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거는 번데지고 이거는 애벌레예요. 이건 어디서 났는지 설명해 주세요. 우리 할아버지 고창 할아버지 뒷산에서 잡았는데 20마리나 잡았는데 10마리만 갖고 왔어요. 마리나 잡아와 아니 4마리나 잡아왔는데 4마리가 알이 나와서 또 알이 나와서 또 알이 <laughs> 나와서 예, 부활 애벌레를 벗어서 벌써 번데지가 됐어요.
자, 해석해주면 할아버지 집에서 4마리를 가지고 왔는데 그 4마리가 짝짓기를 해서 알을 20개 낳았어. 그 20개 중에 10마리만 <laughs> 10마리만 부화를 해서 지금 번데기가 됐고 이쪽은 맞지? 이쪽 네가 해줘. 이쪽이 번데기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쪽 여기가 애벌레. 애벌레가 됐지? 맞지? 그래서 우리가 뭐 할 거야 이제 이걸로?
이걸로
2마리만 우리가 가지고 나머지들은 어떻게 하기로 했지?
마리만 갖고 나머지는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이걸 보내드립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댓글에 적어주시면 랜덤으로 추첨해서 보내드립니다.
이거는 번데지고요. 이거는 애벌레예요. 요새 잘 지냈어요? <laughs>